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에서 은실 아빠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청소 중입니다. 예. 그, 요 며칠, 예, 한 이, 삼 일간 은실 아빠가 조금 바빠서, 예, 청소를, 어, 게을리 했더니 조금 더러워서, 예, 은실 아빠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청소 중인데요. 요즘 날씨가, 예, 필리핀 세부 현재, 예, 우기가 진행 중이라서, 어, 매일 같이, 어, 장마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제 새로 들어온 병아리 팔십 마리, 예, 새로 왔는데, 그 어젯밤에 내린 비로 조금은, 아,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예, 한 마리의 병아리가 죽는 병아리 없이, 어, 모두, 예, 건강하게 이렇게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 기분 좋은 오늘 하루 될 것 같습니다.
닫아야 돼, 그냥 여기 닫아. 네. 어, 닫아, 어? 없는데 뭐. 내가 안 내가 안 안
Dire support naman tayo. Ije. Kanya man ba yo make all you jo nga.
예, 현재, 어, 필리핀 세부, 예, 은실이네 양계장 현재 병아리, 예, 팔십 마리와, 어, 십오 일 된, 예, 병아리죠. 육계 병아리죠. 예, 이십오 마리, 그리고, 예, 육계닭, 앞에 보이시는 육계닭이 스물여덟 마리가, 어, 사육 중이고요. 어, 조만간, 예, 조만간 육계닭은, 어, 출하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어, 출하가 된다면, 어, 예, 수익으로 병아리를 좀 많이, 예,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야, 그래도 팔십 마리 샀는데 많이 안 죽는다, 야.
그 어느 정도의 수익으로 은실이네 가족이 생활을 할 수 있으려면, 예, 어느 정도 로테이션이 좀 빠르게 돌아야 되는데요.
많이 안 죽어. 왜?
그러기 위해서는, 예, 이번 출하 이후에 반드시, 예, 병아리를, 어, 한 백 마리 정도, 예, 사가지고, 어, 함께 사육을 할 계획입니다.
몇 마리 죽었지? 어? 옷사? 옷사 죽었어?
이번에 들여온, 예, 팔십 마리의 병아리들, 어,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어, 좀 건강한 상태인데요. 은실 엄마가 하는 말은, 어, 이번, 이번 병아리 구입은 한 마리 한 마리 정말로, 예, 저희가 직접 손으로 골랐는, 골랐는데, 어, 괜찮게 잘, 어, 선택을 한 병아리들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첫 번째, 두 번째 때 사육보다는 좀 더 많은, 예, 좀 더 높은 확률의, 예, 그런 사육이 될 것 같고, 어, 그렇게 되면 된다면, 예, 앞으로는 계속해서, 어, 키우는 데 있어서, 예, 병아리 키우는 데 있어서, 어, 조금은, 예, 조금은, 어, 걱정이나 신경이 이제, 어, 한시름 놓아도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 폭우가, 예, 하늘이 날씨가 너무, 너무 안 좋습니다.
어, 어떤 거를 치는지.
그 계속되는, 어, 필리핀 세부, 예, 필리핀 우기 때문에, 어, 비가 계속해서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현재도, 예, 날씨가, 예, 하늘이 많이 흐린 상태고, 어, 큰 폭우가 내릴 것 같아서, 어, 이 양계장 내에 피해가 없도록, 예, 병아리들이나, 어, 육계닭들 피해가 없도록 좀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출하 이후에는, 예, 출하 이후에는 이 병아리 지금 배치도 좀, 어, 새롭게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은실 엄마가 옆에서 많이 도와줘서, 어, 지금 현재까지는 잘 운영을 하고 있는 은실이네 양계장인데요. 어, 앞으로도, 예, 많은 응원 격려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예, 시청 되시기 바라고, 구독, 좋아요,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청 하시기 바랍니다.
Wala na siya, mabasa gina siya na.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일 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
예, 필리핀 세부 은실아빠, 예, Bravo 라, My Life, 예, 노래 제목처럼, 어, 열심히, 예, 저희 가족의, 예, 행복한 앞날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세부 유튜브, 유튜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